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코스타리카 미국 파나마 캐나다 축구와 관련하여서 코스타리카 팀은 살바도르 원정을 승리를 하고 난 후에 아직까지 월드컵 직행의 희망을 이어가고 있는 곳입니다. 최소 대륙간의 플레이오프 티켓은 따놓은 상황이긴 하지만 마지막 라운드 결과에 따라서 극적인 본선 직행도 가능합니다. 콘트레라스와 캠벨이 원정에서 연속골을 기록을 하면서 승리를 이끌었고 확실하게 흐름을 탔는데 워스톤과 칼보 등 장신 센터백들이 수비 라인을 잘 이끌고 있고 보르게스도 중원을 지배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피파 랭킹은 사십이 위로 승무승승승입니다. 직전에 엘살바도르전 이 대 일 승리를 포함을 하여서 최근 육 번의 경기에서는 단 일 패도 없이 오 승 일 무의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다만 그 이전까지는 성적이 그리 좋지 못하였기에 막판 스퍼트를 내고 있는 상황에 있어서도 삼 위 안에 들지는 못했습니다. 물론 삼 위까지 가능성이 있기는 하지만 상당히 희박한 상황이기도 하며 현재 스쿼드에 있어서 블랑코와 두아르테 등 주축의 자원들이 빠져있음에도 불구하고 왓슨이나 풀러가 무난하게 대처를 해주고 있는 중입니다. 덕분에 꾸준하게 좋은 경기력을 보이는 중이며 특히나 수비를 할 시에 오백 형태의 조직을 구축을 하여서 중앙부터 측면까지 확실하게 제어를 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코스타리카, 미국, 파나마, 캐나다, 미국의 공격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팀 피파 랭킹 십삼 위로 승패 승무승 직전에 파나마전 오 대 일 대승을 포함을 하여서 최근 삼 번의 경기에서는 이 승 일 무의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더불어서 최근 아홉 경기에서 패배가 단 일 패뿐이며 육 승 이 무 일 패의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현재로는 본선 진출이 확정이 된 것은 아니지만 사 위 코스타리카와 승점이 삼 점 차인데다 득실차가 십 점까지 벌려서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진출에 있어서는 유력합니다. 하지만 멕시코와의 이 위 경쟁에 있어서 지지 않기 위해서는 이 경기의 승리가 필요하며 원정팀이긴 하지만 적극적으로 운영을 통하여서 상대방을 압박을 할 것 같고 특히나 직전의 경기에서는 퓰리식이 해트트릭을 기록을 했다는 점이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더불어서 반대 측면에 있어서 배치가 된 아리올라도 골을 기록을 하면서 공격진의 감각을 크게 끌어올려버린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파나마와 캐나다의 경기인데요. 파나마 피파 랭킹 육십삼 위로 패승패무패 직전에 미국전 일 대 오 대패를 포함을 하여서 최근 세 경기에서는 일 무 이 패의 성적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코스타리카, 미국, 파나마, 캐나다 축구 그나마 공격력이 좋지 않아도 실점이 적다는 점에 있어서 긍정적인 면을 보이게 되었는데 그마저도 미국에서 크게 무너지게 되면서 사라져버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에 있어서도 역시나 전력이 만만치 않은 캐나다를 상대를 하는 경기로 수비적으로 다시 또 불안한 모습을 보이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곳은 상대가 확실하게 이 팀의 스타일을 파악을 해버린 상황으로 특히나 이선의 퀸테르를 묶어서 일선과 이선의 움직임에 대해서 전체를 제어를 하는 방식이 먹혀드는 중입니다. 직전의 경기에 있어서도 미국 팀이 아담스를 활용을 하여서 그를 제어를 하자 일선의 블랙번을 포함을 하여서 양측면의 자원들까지 모두 답답한 모습을 보인 곳입니다. 캐나다 팀 역시나 에우스타키오라는 수비에 대한 공헌도가 높은 삼선의 자원을 가지고 있는 중이며 최근에는 꾸준하게 공격이 아쉬운 모습을 보인 팀인데 최근 육 번의 경기에서 멀티 득점은 일 회입니다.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답답한 모습을 보일 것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캐나다 팀이 크게 비워두게 된 공간을 곤돌라, 바르세나스 조합을 통하여서 공략을 하려 하긴 하겠지만 퀸테로가 막히게 되면 역습의 전개 과정에 있어서 크게 답답한 모습을 보이게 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으로 코스타리카, 미국, 파나마, 캐나다 직전의 자메이카전 사 대 영 대승을 통하여서 월드컵에서의 본선행을 확정을 지은 곳입니다. 코스타리카전 영 대 일 완패로 잠시 흐름이 있어서 주춤을 하는 듯 싶었지만 잡아내게 될 팀을 확실하게 잡아내게 되면서 큰 이변 없이 무난하게 만족스러운 결과를 따낸 곳입니다. 다만 좋은 흐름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이번 경기에 있어서 힘을 크게 빼지는 않을 것 같고 이번 명단에 있어서 가장 아쉬운 점은 팀의 최고 스타인 데이비스가 빠졌다는 점이라는 것입니다. 공격력이 상당한 풀백의 자원이기도 하고 대표팀에서는 소속팀보다 높은 위치에서 활약을 하는 선수이기도 하고 그의 공백으로 인해서 측면의 자리에서 공격에 대한 어려움이 많기도 하였습니다. 다만 직전의 경기에 있어서 경기는 라린이 뛰어나게 테크닉을 보여주게 되는 이 공간을 완전하게 지배를 하였습니다. 더불어서 호일렛을 중원의 자리에 배치를 시켜서 오른쪽 뷰캐넌에게 힘을 실어주게 되는 전략도 잘 먹혀둔 곳으로 데이비드가 이번 A매치 기간 동안에 있어서 골이 없다는 점이 다소 아쉽기는 하지만 이선의 자원들의 영향력을 높이게 되면서 여전히 위협적인 모습을 기대케 하고 있는 중입니다. 코스타리카, 미국, 파나마, 캐나다 축구 이 두 곳에 있어서 캐나다의 승리를 예상해 볼 수 있는데 원정의 경기이기도 하고 캐나다의 월드컵 행이 확정이 됐기에 로테이션 가동이 예상이 되긴 하지만 파나마 역시나 굳이 전력을 다하게 될 이유가 없다는 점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에 있어서는 이야기를 통해서 답을 확실하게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알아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